히데오 코지마가 제작한 게임들은 많은 시스템들을 갖추고 있었는데 게임 전체를 플레이하면 시스템들을 전혀 활용하지 않아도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스 스트랜딩 투에서 초반에 해야 할 중요한 일들과 이 이상한 세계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영상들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데스 스트랜딩 투에서 처음 할 열두 가지가 있습니다. 멕시코는 데스 스트랜딩 투에 확장된 튜토리얼입니다. 위쳐 쓰리의 화이트 오처드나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의 힌터랜즈, 원작 데스 스트랜딩의 동부 지역과 비슷하죠. 거기에도 할 일은 많지만 호주에 도착하면 이야기와 게임 플레이가 훨씬 더 많이 열리게 됩니다. 멕시코를 떠나기 직전에 함께 여행하는 아주 유용한 동반자가 소개됩니다. 그리고 웨스트포트 노트를 도착하고 보스를 물리치면 디에이치브이 마젤란을 통해 멕시코로 언제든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트 게이트 통과 전 멕시코에서 트레킹 부츠를 놓치지 마세요. 아니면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되면 꼭 챙기세요. 바카 prepper를 카이럴 네트워크에 연결하면 트레킹 부츠 청사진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에게로 가는 표준 또는 부가 주문이 없다면 여기 지도에서 그의 위치를 찾아보고 떠돌아다니는 그의 분실 화물을 찾아보세요. 주문을 사용하든 안 하든 부츠를 얻으려면 연결 레벨에서 별 하나만 있으면 되며 이는 기본 부츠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첫 데스 스트랜딩과는 다르게 이제 연결 레벨을 더 높이면 각 시설에서 어떤 보상을 얻게 될지 미리 볼 수 있게 됩니다. 코퍼스에서 데이터뱅크 사람 목록을 보고 텍스트 하단까지 스크롤하면 연결 레벨을 높여 해제할 수 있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무기, 차량 업그레이드, 이동 도구 같은 유용한 도구입니다. 별을 얻을수록 업그레이드를 계속 받습니다. 연결 레벨을 올리려면 모든 주문을 완료하고 특정 지원 요청을 충족시키고 찾은 느슨한 화물을 시설로 반환해야 합니다. 감시탑은 멀리서 지원 요청과 흩어진 화물을 쉽게 찾아낼 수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호주에 도착하면 반드시 최우선적으로 방문해야 할 시설이 하나 있습니다. 호주에 도착해서 정부 시설에 도착하면 근처에 있는 론 커맨더라는 prepper와 관련된 팁과 부가 주문을 받게 됩니다. 이 부가 주문은 가능한 한 빨리 완료해야 합니다. 론 커맨더에게서 처음 받는 업그레이드는 강력한 트랭크 스나이퍼 라이플입니다. 그와의 연결 레벨을 계속 올리면 소음기 달린 트랭크 핸드건, 더 가볍고 휴대하기 쉬운 트랭크 스나이퍼 라이플, 그리고 마지막으로 별 다섯 개를 달성하면 소음기 달린 트랭크 스나이퍼 라이플을 받게 됩니다. 마지막 무기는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상위 레벨로 갈수록 진행이 느려져서 그의 주문을 더 해제해야 하거든요. 하지만 언제든 돌아와 이 놀라운 무기를 해제하세요. 데스 스트랜딩은 스트랜드 게임이니 실제 스트랜드에 익숙해지세요. 액션 영화에서 셔츠나 수건으로 방어하는 거 봤죠? 그거랑 비슷한데 스트랜드를 쓰는 거예요.
스트랜드 사용 시 몇 가지 특이점이 있습니다. 스텔스 takedown은 상대 뒤에서만 가능하며 장착 없이 접근 시 표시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하지만 스트랜드로 근접 공격을 막으려면 조준 버튼을 누르고 공격이 닿기 직전에 발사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공격을 막아낸 후에는 스트랜드로 묶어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스트랜드 외에도 마서 핸드건은 초반에 훌륭한 선택입니다. 충전은 필요하지만 초기적은 한 방에 처리 가능합니다. 배낭이 너무 크면 삼각형 버튼 눌러 벗어주세요. 풀밭에서 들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할 일은 구조물 건설입니다. 많이 지으세요. 감시탑이든 타임폴 쉼터든 다른 것이든 카이럴 네트워크 밖에서는 구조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경로 계획 시 빨간 윤곽선 지역 도달 전 waypoint를 설정하세요. 해당 구역 진입 시 새 시설을 네트워크에 추가하기 전까지는 구조물 건축이 불가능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구조물을 경계에 배치하는 것은 다른 포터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여러분의 기여에 대해 추가적인 좋아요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도로는 엄청난 자원이 될 수 있고 특히 카이럴 네트워크 밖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광산과 모노레일이 있으면 훨씬 쉽게 건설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초반에 네트워크 범위 내에서 도로를 포기하지 마세요. 주변을 둘러보고 다른 사람들이 이미 자재 기여를 많이 해놓았다면 여러분이 완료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긴 도로가 있으면 훨씬 편해질 거예요. 도로의 중앙을 여행할 때는 배터리 전력을 사용하지 않으며 표면을 평탄하게 만들면 떨어져서 화물이 손상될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능숙해지면 뭐든지 가능하겠지만요. 집중하세요. 도로 건설은 처음엔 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지도에 표시된 자동 포장기는 특정량의 카이럴 크리스탈과 금속, 그리고 세라믹을 필요로 하는데 특히 세라믹은 다른 두 재료보다 훨씬 더 희귀한 편입니다. 자동 포장기 사용 시 소지품이나 근처 차량에서 자재를 추가하여 도로 건설에 필요한 기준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총량이 늘거나 자원 최대치에 도달하면 자동 포장기가 즉시 도로를 만들어낼 겁니다. 다른 플레이어들도 같은 도로에 자원을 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만나는 자동 포장기에서도 이미 자원이 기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토리를 진행하면 더 좋은 무기들을 찾겠지만 초반엔 새 주문 시작 전 블러드 수류탄 꼭 제작하세요. 가벼운 색의 작은 비티인 가이저는 각각 한 개의 수류탄으로 처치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더 크고 어두운 색의 와처는 세 개의 수류탄이 필요합니다. 비티를 만날 가능성과 상관없이 항상 두 개의 수류탄 팩을 소지하세요. 예상치 못한 비티 지역에서는 몇몇을 처치할 방법이 없으면 훨씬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정찰형을 잘 처리하면 나머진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이 수류탄은 배터리를 빨아들이고 크라이오 크리스탈 채집 지역을 막는 작은 크라이오 생물들도 제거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류탄의 효과 범위는 빨간색으로 표시되니 시간을 들여 조준하고 필요하다면 발사 버튼을 눌러 더 멀리 던지세요. Prepper들을 도우면 장디와 자재, 도로 건설용 금속과 세라믹, 그리고 모든 것을 제작하는 데 필요한 크라이오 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습니다. Prepper의 자재 메뉴에서 제작 및 관리 탭을 통해 언제든지 크리스탈과 자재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은 무한정 운반할 수 있지만 자재는 직접 운반해야 합니다. 더 큰 차량을 해제하면 훨씬 쉬워지지만 초반에는 배낭에 담아서 마젤란으로 운반하세요. 마젤란의 자재 저장고에 보관할 수 있으며 공간이 부족하면 개인 보관함을 이용하세요. 이런 패턴을 일찍 익혀두면 도로 건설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재는 선박에 얼마든지 보관할 수 있지만 퀘스트 화물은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임무를 완료할 때마다 마젤란으로 평가받게 되어 배송 등급이 매우 낮아집니다. 이 페널티는 마젤란 이동 시에만 발생하므로 퀘스트 화물을 잠시 보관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안전하게 하려면 퀘스트 화물을 정리하거나 내려놓아야 할 때는 대량 배송을 준비할 때까지 시설의 개인 보관함에 저장하세요. 다양한 지도 보기 모드를 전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날씨 예보와 크라이오 지역 정보도 포함하여 주문, 구조물, 차량별로 아이콘을 필터링할 수 있으며 표시된 버튼을 길게 눌러 나만의 맞춤 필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가리는 수많은 아이콘들 때문에 필요한 항목만 표시하거나 특정한 것을 찾을 때 사용할 나만의 맞춤 필터를 만드세요. 지도에서 여러 아이템이 사라졌다면 자동 필터로 전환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데스 스트랜딩 투에서는 샘이 스킬과 무기를 사용할 때마다 능력치가 향상됩니다. 돌격소총 사격 실력을 늘리고 싶다면 많이 쏘세요. 격투, 숨참기, 전력 질주 등 다양한 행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샘의 능력 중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일시정지 메뉴에서 샘의 능력치를 확인하여 개선할 점과 방법을 찾아보세요. 이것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열두 가지일 수 있지만 긴 여정의 작은 첫걸음에 불과합니다. 더 많은 데스 스트랜딩 정보는 아이지엔 닷컴 가이드에서 확인하세요. 여기 계시는 동안 첫 번째 게임 이후의 주요 변화점들을 다룬 이 영상도 확인해보세요. 다른 모든 게임 관련 정보는 아이지엔에서 만나보세요.